아, 진짜 재밌겠다.
긴장되죠?
아, 저 예능 안 하니까.
어디서 이런 경기를 보겠습니까? 지금까지도 볼 수 없었던 경기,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히 보지 못할 경기, 박주봉 김동문 대 이용대 유연성 선수의 경기를 시작합니다.
자, 여기서 뒤집는다.
내려오야 돼?
연성아, 용대야, 오늘 이기잖아. 그러면 내가 내일 감독님한테 얘기할게. 쉬어, 내일 그냥. 알았지? 체육관 안 나와도 돼. 체육관 안 나와도 돼. 오늘 안 들어와도 돼. 내가 책임질게. 이기기만 해.
아이고, 심장 떨린대.
이용대 서비스.
일단 안전하게 가게.
약간 그냥 21대 8 생각하면 더 안 될 것 같으니까.
하나씩 하나씩.
하나씩 하나씩.
Ladies and gentlemen, 박주봉 and 김동문 청팀.
풀어가보자. 시작 하나.
오면은 처음부터 그냥 누르고 때려.
이쪽으로 많이 촬영했는데 이쪽에 뿔이 안 보이는데요?
이용대 to serve 김동문.
이쪽이 안 보이는데.
자세 동호인식으로.
On my left, 유연성 and 이용대 홍팀. On my right, 박주봉 and 김동문 청팀. 플레이.
오!